여러분, 혹시 팥을 단순히 팥빵이나 팥빙수의 재료로만 생각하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팥이 얼마나 건강에 이로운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 알아보세요. 팥은 작고 소박한 콩이지만 그 안에 담긴 효능은 매우 강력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팥을 먹어도 괜찮은 걸까요? 그리고 팥을 잘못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팥의 놀라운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 그리고 꼭 알아야 할 주의사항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생활을 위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건강비밀상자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지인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팥이 단순히 디저트에 들어가는 달콤한 재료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팥에는 우리 건강을 지켜줄 다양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팥을 잘못 먹으면 어떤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팥을 섭취해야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의 영상에서 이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건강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 그럼 먼저 팥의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팥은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팥은 낮은 칼로리와 높은 식이섬유 함량으로 다이어트에 매우 유용한 식품입니다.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도와주어 과식을 방지하고 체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팥의 저지방 단백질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영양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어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데 좋습니다. 둘째, 팥은 혈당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팥에는 복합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복합 탄수화물은 체내에서 천천히 소화되기 때문에 급격한 혈당 상승을 방지하고 당뇨병 환자에게도 적합한 식품입니다. 또한 팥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혈당의 흡수를 늦추어 인슐린 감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팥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당뇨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팥은 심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팥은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이며 심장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또한 팥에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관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팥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심장 건강을 지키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넷째, 팥은 소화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팥에 포함된 식이섬유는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팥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소화가 잘 되고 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팥은 소화를 돕고 배변을 원활하게 하는 천연식품으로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에게도 좋은 선택입니다. 다섯째, 팥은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팥에는 비타민 B군과 철분이 풍부하여 체내 에너지 생산을 돕고 빈혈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비타민 B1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피로 회복을 도와주고 비타민 B6는 신경계 건강을 지원합니다. 철분은 혈액 내 산소 운반을 개선하여 빈혈을 예방하고 신체의 전반적인 활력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팥을 섭취하면 피로를 회복하고 하루를 더욱 활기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여섯째, 팥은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팥에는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의 탄력을 높이고 항산화 성분은 피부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여 주름과 같은 노화의 징후를 늦춥니다. 팥을 섭취하거나 팥가루를 이용한 팩을 사용하면 피부 건강을 더욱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팥가루 팩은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고 각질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일곱째, 팥은 이뇨 작용을 촉진합니다. 팥에는 천연 이뇨제 역할을 하는 성분이 있어 체내 수분을 조절하고 부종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팥을 꾸준히 섭취하면 체내 불필요한 수분과 나트륨을 배출하여 몸의 부기를 줄이고 신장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팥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몸에 해로운 거 아시나요? 팥과 궁합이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고지방 음식입니다. 팥은 체내에서 지방과 결합하여 소화 과정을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팥과 고지방 음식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가 어려워지고 소화불량이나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팥의 섬유질이 고지방 음식과 결합하여 지방의 소화를 방해하고 이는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음식은 팥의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팥을 먹을 때는 고지방 음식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팥을 넣은 디저트에 크림이나 버터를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찬 음식입니다. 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찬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찬 음식과 팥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특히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팥을 섭취할 때는 따뜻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소화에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팥죽이나 팥스프처럼 따뜻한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단 음식입니다. 팥 자체가 당분을 함유하고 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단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팥을 섭취할 때는 당분이 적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더 좋습니다. 예를 들어 팥을 이용한 디저트를 만들 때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거나 팥을 단독으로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팥과 궁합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현미입니다. 현미와 팥을 함께 섭취하면 체내 혈당 조절과 소화 기능 개선에 큰 도움이 됩니다.
현미에는 식이섬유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하여 팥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며 둘 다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팥밥이나 팥죽에 현미를 함께 넣어 요리하면 영양가가 높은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현미의 섬유질과 팥의 영양소가 결합하여 장 건강을 촉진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두 번째로 녹차입니다. 녹차와 팥을 함께 섭취하면 항산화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녹차에는 카테킨이 풍부하여 팥의 항산화 성분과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녹차와 팥을 함께 섭취하면 체내 활성산소를 더욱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건강한 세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팥죽을 먹은 후 녹차를 마시면 소화에 도움을 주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로 두부입니다. 두부와 팥을 함께 섭취하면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동시에 보충할 수 있습니다. 두부의 단백질은 팥의 영양소 흡수를 돕고 팥의 섬유질은 소화를 촉진합니다. 팥과 두부를 이용한 요리는 소화가 잘 되고 영양가가 높아 건강한 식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한 조합입니다. 팥 두부 조림이나 팥을 넣은 두부 스프는 영양이 풍부하고 맛있는 요리로 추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생강입니다. 생강과 팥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를 돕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강은 소화를 촉진하고 팥은 장 건강을 개선하므로 둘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 건강을 더욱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 팥죽에 생강을 넣어 먹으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팥의 올바른 섭취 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팥을 섭취할 때는 하루에 한 줌 약 50g 정도가 적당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팥을 섭취하기 전에 충분히 불리고 요리할 때는 잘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팥은 생으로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조리하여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팥은 특정 약물과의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뇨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팥의 섭취를 주의해야 합니다. 팥의 이뇨 작용이 약물의 효과를 강화하거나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사람들이 팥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팥을 매일 먹어도 괜찮을까요? 네, 팥을 매일 적당량 섭취하는 것은 건강에 매우 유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소화불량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하루 한 줌 정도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팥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나요? 네, 팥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팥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게 도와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에도 섭취하기 좋은 식품입니다. 팥을 간식으로 섭취하면 과식을 예방하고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팥이 빈혈에 좋은가요? 네, 팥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철분이 부족한 사람이나 생리 중인 여성에게 좋은 식품입니다. 철분은 혈액 내 산소 운반을 개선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팥을 먹으면 피부가 좋아지나요? 네, 팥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C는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탄력을 높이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팥을 섭취하거나 팥가루를 이용한 팩을 사용하면 피부 건강을 더욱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팥을 고르는 방법과 손질 및 보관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팥을 고를 때는 색이 진하고 윤기가 흐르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팥의 껍질이 깨지지 않고 매끄러운 것이 신선한 팥의 특징입니다. 손질할 때는 팥을 깨끗이 씻고 충분히 불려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리는 과정에서 팥의 크기가 커지고 소화가 용이해집니다. 팥을 불릴 때는 물에 약간의 소금을 넣어주면 팥의 색이 더 진해지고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보관할 때는 건조한 팥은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습기가 차지 않도록 주의하고 장기간 보관할 경우 냉동 보관하는 것도 좋습니다. 팥을 냉동 보관하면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습니다. 냉동 보관 시에는 사용하기 전에 충분히 해동한 후 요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팥의 다양한 건강 효능과 올바른 섭취 방법, 궁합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그리고 시청자들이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팥은 체중 관리, 혈당 조절, 심혈관 건강, 소화 건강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훌륭한 식품입니다. 하지만 팥을 잘못 섭취하면 소화 불량이나 다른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적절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팥을 섭취할 때는 하루 권장량을 지키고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즐기며 나쁜 음식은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팥을 적절히 활용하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팥은 단순한 재료를 넘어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정보를 바탕으로 팥을 더 건강하게 섭취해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지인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과 의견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